짜란! 안녕하십니까. 짠캠핑의 짠민입니다. 바야흐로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죠. 근데 제 복장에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위에는 완전 두꺼운 긴팔을 입었는데 아래는 반바지예요. 왜냐하면 낮과 밤에 이 기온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예, 그래서 밤에는 진짜 춥거든요. 어우, 누가 이렇게 또 비눗방울까지. 그래서 낮에는 엄청 더운데 밤에는 상당히 춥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진짜 에어컨을 킬, 킬 정도로 덥고, 그리고 밤에는 어, 히터를 킬 정도로 추운데, 오늘 우리 단짠캠에 오신 여러 짬프로님들은 어떻게 난방을 하고 계신지 우리 여러분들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이런 좋은 정보들 보시려면 우리 짠캠핑 구독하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텐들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첫 번째 텐트는 나디트의 솔롱고입니다. 이거 어저께 저희가 같이 쳤는데 대형 거실형 쉘터예요. 터널형 쉘터인데 어, 가운데 두 개의 폴대가 높고 양옆에 폴대가 낮아서 이렇게 폴대 네 개 끼고 받고 쫙 당겨 가지고 한 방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앞에는 이렇게 파일 드라이버 박아가지고 요거 UFO죠. UFO 랜턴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요거 귀엽다, 그쵸? 안에 딱 들어가시면 <gasps> 와, 스노피크 의자들로 이렇게 하셨네요. 요거는 무슨 뭐예요? 요거는?
카페 테이블을 헬리녹스.
헬리녹스 카페 테이블.
네.
헬리녹스에서 나온, 그냥 정식으로 나온 건데 이름이 카페 테이블.
네. 이름 자체가 카페 테이블이에요. 어, 이게 또 홈라인 있고 뭐 캠핑 라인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우드 때문에 홈라인으로 샀어요.
아, 아, 음. 아, 이게 처음 봐요, 저는. 이거 여태까지 다니면서 처음 봤네.
음,
와.
그쵸.
그리고 요거는 FD chair.
네.
아, FD chair로 이렇게 두 개 놓으셨고요. 음.
마이 테이블.
네, 스탠바이 테이블.
네.
그리고 알루텍 두 개.
알루텍.
이게 몇 리터짜리예요?
48리터?
48리터.
네.
어, 여기 아, 장비가 후덜덜 하시네요.
너무 많.
막 헬리녹스 필드 오피스.
네.
와, 필드 오피스 해놓고 TV까지 있네요. 와, 와 유튜브 딴 거 틀어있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어, 눈치.
네. 야, 그리고 도쿄크래프트의 쿼드 유닛.
네.
네, 요렇게. 와, 요거 그때 구입하셨나 보네요. 요거 온유라이프.
네, 고아웃 가서 네, 구입했어요.
음. 아, 너무 예쁘네요. 조명 쉐이드들도 이렇게. 와, 위에는 크레모아 이너프를 이렇게 해주셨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포치키랑 스피커까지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놓으셨네요. 어, 기역자 형태로 놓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뭐 이렇게 양 옆에다 놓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시는데 혹시 이렇게 세팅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공간 활용, 공간 활용.
아, 공간 활용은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거죠?
네.
여러 번 하시니까 또 이게 낫다라고 판단을 하셨네요. 자, 그러면 난방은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 이거 포켓,
네. 전기장판인 거죠, 이게?
네네네.
아, 포켓 전기장판. 네, 여기에다가 지금 아래는 이제 발포 매트 하나 까시고, 어, 아침은 헬리녹스, 예, 헬코트, 그리고 코지모에.
네. 네네. 네, 맞아요. 헬리녹스.
어, 이거 이- 이번에 나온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이번에 나온 거 또 코지모에로. 이게 1600인가 그러지 않아요?
아, 너무 따, 네, 너무 따뜻.
어, 더, 더우셨을 텐데, 저 층만 그쵸?
아니요, 아니요.
어, 예, 남성분은 딱 좋으셨다 그랬고, 여성분은 더우셨다고.
<laughs> 세팅은 똑같으신 거죠, 두 개?
네, 똑같아요.
아, 네. 아싸홍님의 방이었습니다. 고급 제품들로 이렇게 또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는 이제 성희 아빠님 네 사이트인데 여기 다 모여서. 어우, 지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얼마나 좋아! 아, 얼마나 좋아. 이렇게 틀어놓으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이번에는 또 우연치 않게 어, 맞춰서 오신 것도 아닌데 코베아 텐트가 이렇게 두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동을 비교해 보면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쪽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자, 봄봄님 3인 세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텐트 어떤 텐트인지 예.
텐트는 그 코바에아의 베이스 터널 510A 그리고 개선형으로 나온 모델을 최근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어, 이 나온 지는 얼마 된 텐트예요?
아, 원래 예전 모델은 몇 년 전에 나왔는데 이번에 올 초에 개선형 모델이 폴대랑 이런 게 바뀌어서 올 초에 새로 나온 모델을.
네. 아하. 아하. 어, 3인 세팅 하시기에는 좀 괜찮아 보이기는 하더라고요.
네.
크기가 어느 정도 되나요, 이게?
아, 크기가 이게 길이가 약 5m 10, 그래서 510, 그리고 폭은 3m.
네. 길이가? 아하, 510. 음.
그렇게.
어, 아, 폭도 괜찮네.
네, 그래서 딱.
3m면. 5m급에 3m 폭이면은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 와, 근데 진짜 집집마다 보니까 이 그 도쿄크래프트의 코드 유닛을 진짜 많이들 활용하시네요.
네.
와. 그리고, 어, 이거는 어디 제품이에요?
네. 건조대로 쓰고 있는 저희 버팔로.
네. 어, 버팔로에 이런 게 나와요? 이것도 같이 하단까지 다 돼 있는 거예요?
네네, 이렇게 세트로 가격이 괜찮아서 원래는 버팔로에서도 사이즈가 더 크게 나와서 저희는 건조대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어, 예. 와, 이거 너무 괜찮네요. 어, 나도 이거 한번 봐야겠다.
네.
와, 이거 너무 좋다. 어, 어저께 난방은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아, 저희는 그냥 조그만한 거 미니 온풍기 그냥 이렇게 하나 가져왔어요.
네. 음.
그냥 저희는 간절기 때, 네, 네, 그냥,
아, 이런 마카롱인가 그런 거죠. 아, 진짜 조그만한 미니 온풍기 그냥 실내에다가 켜두시고, 그 어떠세요?
네,
춥지는 않으셨어요? 어제 날씨가 상당히 추웠는데 괜찮으셨어요?
네. 네, 어제 추웠는데 전기장판 켜고 이거 1단으로만 해놔도 어저께 세상 모르고 잤습니다.
네. 네. 어, 어, 괜찮으세요?
너무 따뜻했어요, 생각보다.
어, 다행이네요. 어, 어제 상당히 추웠거든요, 사실.
네.
상당히. 이거 냉장고 아닌가요?
예, 이거는 냉장고.
와, 냉장고. 이게 어디 거죠?
아이스쿨하고, 예, 그냥 냉장고입니다.
와, 이렇게 냉장고. 이야, 이거 완전 깐지나네요, 이거.
네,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그는.
예, 그냥,
네, 이렇게 잠그는. 아, 그리고 완전 실버로 이렇게 맞추셨습니다. 이야, 와, 이 백컨트리 이 색깔도 있구나.
아, 네, 그냥, 네, 이것저것 잡다한 것들 놓고 다니는 겁니다.
와, 이것도 너무 예쁘네요. 어, 와. 요런 거를 좀 잘 활용하시네요, 이렇게. 예.
네, 저희는 이거 설거지 가방으로 이대로 들고 가서 설거지 가방으로 쓰고 이렇게 그냥 하는 정도.
음, 이거는 어디 제품이에요?
아, 이거는 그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오리지널은 유니프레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오리지널.
어, 아, 요거 이제 물 정수기인가요, 요거는?
네네네. 네, 필모아.
필모아 제품.
네, 워터저그.
한번 열어봐, 어, 해도 될까요? 해봐도 될까요?
아, 네네네. 여기, 네, 돌리면 됩니다.
어떻게, 이거 돌리면 되나요?
시- 이 왼쪽으로. 네.
좀 저희는 예, 마시는 물은 여기 정수기에서 받아와서 이렇게 그냥 마시.
어, 이런 식으로. 어, 아, 이거 이제 집에서 받아 오셔가지고 그냥 여기다 이렇게 드시는 거구나. 그러면.
네, 저희는 그렇게 물을 받았습니다.
아, 이거 세척도 뭐 쉽나요?
네, 입구가 넓어서 그냥 손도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 아, 아하.
그래서 세척하기도 쉽습니다.
아이고, 네. 너무 깔끔한 세팅. 어, 잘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기장판도 까신 거죠?
네, 어제 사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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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장판도 깔아서 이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몽글제이님 3인 세팅입니다. 어, 먼저 텐트는 고파미로 720. 멋있어요. 예. 다크 그린 색상으로 해서 이렇게 멋있고요. 사이드를 이렇게 올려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더 활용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오늘같이 비가 오는 날에는 이렇게 타프같이 옆으로 해서 출입구도 좀 자유롭게 더 편안하게 이렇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자, 어, 여기도 필모아 요게, 이 필모아 이거 되게 인기가 많구나.
예. 예.
어, 요거 사용하시기에 좋은 점이 혹시 뭐가 있어요?
얼음도 좀 오래 가고요. 감성이 좀 절반이기는 한데 여기 물도 좀 편안하게 예, 이렇게 쓸 수 있고 요즘 많이 쓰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예, 요즘에 많이 쓰는, 지금 방금 옆집 봄봄님도 이거 쓰시더라고요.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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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래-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팅을 한번 볼게요.
네.
와, 텐트를, 이너 텐트를 하나 놓으시고, 야침, 여기 아빠 자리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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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이제 저 혼자 자는 거.
<laughs> 네, 아빠 자리겠죠.
예,
그리고 어, 어머니랑 아이랑 이렇게 두 분이 주무셨는데, 어, 지금 난방은 어떻게 하셨는지.
예, 예.
네, 네.
난방은 이거 on, 온오프인가?
그,
이제 전기 난로, 이게 간절기용으로 봄, 가을에 이거 쓰는 거고요.
아, 네.
이게 회전도 되고, 이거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해서
오. 이거는 온풍, 이게 바람이 나오는 건 아니고, 예, 전기죠.
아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예, 전기 히터 예, 예.
아, 전기 히터. 어, 이거 몇 먹어요? 원래 전기가?
이게 약하게 틀면 200, 강하게 강으로 틀면 400이요.
아, 그럼 캠핑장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 그리고 안에는 안 하셨어요?
예, 예.
안에는, 네.
안에는 이제 간절기에는 뭐 따로 난방하는 건 없고 전기장판.
네. 네.
예, 전기장판 예, 충분히 예, 9월하고 10월 초까지는 침낭이랑 전기장판만 예, 500이요.
어, 전기장판만 해도 충분히, 예, 어제 정도 잘 수 있다. 음, 침낭이랑, 침낭은 덕다운 500, 500짜리.
예, 500이요. 예, 500짜리.
어, 그렇지. 간절기에는 저 정도만 해도 충분하죠.
예, 오토 camping은 그냥 한 500 정도면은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어. 음. 옆에 저 전기장판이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레모아 이너프를 이렇게 천장에다가 그러니까 이너프와 필모아 요거에 지금 이거 핫한 제품이 확실히 보이기는 하네요.
예.
여러 여러 유저분들이 사용하는 게 확실히 보이긴 하네요. 감사합니다. 그 혹시 저 텐트를 사용하시면서 이거는 좀 좋은 것 같다.
네. 아, 이거 사용하면서 좋은 점은 이제 일단은 가볍고, 비 오는 날이나 우중캠 할 때는 치고 철수하기도 좀 편하고, 원래는 오늘 비 안 왔으면은 그냥 돔타프 가지고 왔을 건데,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T720. 네. 가볍고. 음, 음, 음. 이거 그냥 때려 박으면 되나요? 가방에?
아, 예, 가방에 그냥 쑤셔 넣으면 돼요. 예, 예.
아,
하고 그냥 쑤셔 넣고 따로 말릴 필요도 없고 이게 나일론 원단이어가지고
음, 음, 이거 하나는 아쉽다 하는 거. 이거 사용하면서. 실, 바람에 좀 약하다.
바람에 좀 약해요. 예, 예, 좀 가볍고 에어폴이어가지고 바람 부는 날은 조금 힘들다.
아, 네. 음, 네.
어, 네, 네,
<laughs> 네, 실시간 텐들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사마귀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백컨트리 320 크레님 1인 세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멋있네. 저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네.
혼자 오셨는데 난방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궁금한데요.
아이 뭐 아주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어떻게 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네.
보시죠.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겠습니다.
그냥 잠만 자러 오셨네요.
어, 네네네네 네.
네. 전기장판. 전기장판을 또, 아, 이거 그건데, 포켓 베드. 어, 여기도.
USB로 이제 연결해가지고 네.
어, 어. 이거 많이 따뜻한가요, 이거?
어우 저기 키고 자다가 껐습니다.
네.
너무 더워서.
더워가지고.
예.
근데 더우실 만한 게 지금 이게 침낭이, 이거는 극동개용 아닌가요?
네네네. 네, 이게 아마 한 1500짜리 정도 될 거예요.
1500짜리. 지금 여기 마찬가지로 아까 지금 아싸홍님네랑 좀 마찬가지로 거기는 1600짜리 쓰셨는데 1600짜리의 포켓 베드.
네네.
아, 이거는 좀 약간 과스펙이지 않나. 아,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특히나 남자 혼자서 추위도 그렇게 많이 안 타시는 분인데 아래다는 또 이거 니모 이거 이거 뭔가요?
네.
이거 오라?
니모 조르.
조르?
네.
니모 조르 롱 와이드 제품 여기다 이렇게 예전 침대는 플랜 포티로 예, wide super wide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주무셨습니다.
Long wide. 음. 와이드. 네네. 엄청 네. 네, 이 정도만 하셔도 혼자 오시면 충분합니다.
근데 어저께 사실은 좀 약간 밤에 쌀쌀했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근데 전혀 뭐 그런 거 못 느끼고 크레님이었습니다.
전혀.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인만부 흑곰님 3인 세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요 제품 저기랑 똑같은 제품인데 뭐 어떤 제품인지 다시 한번 소개시켜 주실래요? 텐트.
코베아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그 베이스 터널 510 알루미늄 제품이고요.
음,
지금은 알루미늄으로 되고 그리고 색상도 카키색이라서 그래서 좀 더 이제 좋아지고 지금 약간 유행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음. 어, 지금 보시면은 봄봄님도 텐트에다가 타프를 앞에다가 대셨고 여기도 텐트에다가 지금 타프를 대셨거든요.
네네.
이게 혹시 세트로 나오는 거예요?
네네. 아니요.
따로 나오는데 그냥 따로 이렇게 하신 거죠?
지-
이렇게 둘 다 어떻게 어, 어, 네.
네네. 봄봄님은 코베아에서 같은 그 브랜드 상품을 구매하신 거고요. 저는 타프만 따로 구매했어요. 네네.
아, 이 타프는 어디 거예요? 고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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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운.
예, 예, 예. 좀 좋아서 얇고 이게 30D 나일론 립 타입이라서 좀 짱짱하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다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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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금액대 어느 정도 되는데?
이게 10만 원이 안 됩니다.
어, 진짜요?
네네.
어, 괜찮네.
네네.
고온. 야.
사이즈도 520에 420, 420인가 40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5m, 4m급에 거의.
예, 예. 근데 가격대도 저렴하고 재질도 좋고 해서 이게 텐션감도 좋고요.
어우, 야. 네. 음, 음.
쓰기가 부담 없이 쓰기가 너무 좋아요.
아우, 예. 아우, 괜찮네요. 이거. 상당히 가성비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어저께 약간 밤에 쌀쌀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어떻게 난방했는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저희 지금 안쪽에 와보시면 전기장판 두 개 하고요.
네. 이너 텐트 안에는 전기장판 두 개. 네.
예, 전기장판 양쪽에 두 개 하고 온풍기.
네. 온풍기.
예, 온풍기.
안에다가 들었어요.
예, 안에다, 안에다 놓고 틀었는데 안 추웠어요.
네. 아, 예.
전기장판 두 개로도 충분해서 날씨는 쌀쌀했는데 안에 지내기에는 괜찮아서 다시 껐습니다, 온풍기는.
어, 어, 껐어요.
네네네.
어, 그리고 지금 저건가요?
네네네.
이 조그마한 온풍기, 요거,
이거 크레모아에서 판매한다고 해서 크레모아에서 구매했던 제품이에요.
음, 프리즘이라고 써 있는 것 같네요.
네네네네네.
아,
괜찮겠다 싶어서 회전도 되고 그리고 안전장치가 정말 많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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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혹시 몇, 몇 와트 먹나요?
이게 500와트까지 먹어요. 예, 맥심 500와트예요.
500와트까지? 어, 괜-
소리도 조용하고 다른 동급의 온풍기보다 비교해봤는데 이게 성능이 좀 더 좋더라고요.
어, 이 바람도 상당히 세네요.
네네네.
어, 바람도 잘 나오고.
네네. 지금이 500와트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회전 모드.
와, 와, 어, 야, 요것도 하나 또 괜찮은 아이템 하나 또 새로 알아가네요.
그리고 여기 시간 타이머 모드도 있어서 이렇게 조절이 돼요. 네네.
아, 인만부흑곰님 3인 세팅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송이 아빠님 3인 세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 제품 지금 두 개 똑같은 거 연결한 건가요?
아, 다른 건데 미르카에서 나오는 림피드 프라임, 이건 림피드 2.0.
어, 림퓨드요?
림피드.
림피드, 림피드 프라임, 림피드, 림피드요?
예. 2.0. 예, 예.
2.0. 그러니까 같은 회사에 나오는 건데, 예, 큰 거 작은 거.
네, 요거는 큰 거, 요건 이제 보통 예, 기본.
음, 그래서 도킹은 되는 거고, 서로.
예. 예, 도킹 요 연결하는 거 커넥터를 사서 이렇게.
어, 어. 아, 그리고 여기는 소파가 이렇게 많아요.
아, 동생하고 이제 같이.
음, 하나씩 하나씩 해서 고파미르 지금 SF180 이번에 제가 어, 영상에다 남겨드린 그 끝판왕, <laughs> 끝판왕이고요.
예. 네. 네. 예.
요거는 폴라리스인가요?
그다음에 본플래그.
아, 본- 본플래그, 본플래그 제품, 예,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쇼- 에어 소파로 해놓고 여기는 또 이제 센스 있게 또, 아, 우리 짠캠핑의 영상이 틀어져 있네요.
본 본플래그. 예. 예.
아, 센스가 아주 좋습니다. 네. 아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아, 이거 어저께 안 추우셨나요?
아, 저 전기 매트에서 예, 어제 춥지는 않았고, 예, 예, 어제 뭐 그냥 따로 난방한 건 없고, 예, 히터 가져왔는데 히터도 안 틀고 그냥, 예,
네. 아, 전기 매트만 해서 주무셨어요? 어저께는? 아, 그러면, 음, 따로 난방 안 하시고 그냥, 주, 음, 음, 두 분이서 주무셨죠, 어저께 여기?
예, 어제 둘이서 잤,
예. 두 분이서만 주무셔도 그냥 전기장판만 놓고도 사용해서 괜찮다.
예,
그리고 위에는 그냥 이, 그냥 이불이에요? 아니면 침낭이에요?
침낭이에요.
침낭?
이제 약간 경량 침낭으로 예, 아주 뭐 한겨울용은 아니니까 가벼운 걸로 그냥.
아, 경량 침낭으로. 어, 예, 예. 그것만 하셔도 어제 추- 충분히 괜찮았다.
네네, 춥진 않고. 예.
아, 네. 미르카의 제품, 어, 저 이제 처음 봤어요, 텐트를.
예.
근데 이것도 괜찮네요. 이거 원터치로 펼쳐서 아, 피칭하기가 되게 쉽다고 합니다.
네, 네, 원터치 팝업.
어, 근데 이렇게 안에 도킹까지 가능하니까 어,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송이 아빠님의 3인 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짠 camping! 화이팅!
Yeah, let's go! 다음은 어, 한캔디님 2인 세팅입니다. 텐트는 뭐죠?
어, 이거 텐트 고동 텐트예요. 캠빌의 고동 텐트입니다.
캠빌 고동 텐트 오늘 피칭을 하셨고 어제 좀 밤에 추웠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전기장판을 켜, 켜고 자가지고 잘 잤어요.
뭐 네.
시원하고 따뜻하게.
전기장판만 하시고 뭐 히터나 이런 건 안 하시고 안 하시고 어 그래도 괜찮으셨어요?
아예 전혀 안 했어요.
안 추우셨어요?
네네. 하나도 꿉꿉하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잘 잤습니다.
음. 네. 대한민국 최고의 미녀 camping 유튜버 우리 한캔디님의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기 위해서 멀리서 예, 촬영하는 점 예, 감안해 주시고요. 전기장판만 틀고 2인 하신, 하셨지만 텐트가 좀 작다 보니까 그 따뜻하게 잘 주무셨다고 합니다.
네, 잘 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은 유튜브 리곰 캠핑님 세팅입니다. 2인 세팅이고요. 어우, 큰 거 치셨네. 에르젠.
네, 오늘 설치한 제품이 에르젠 이화지작 S5입니다.
네.
카키 색상이고 이너 텐트로 제일 애증하는 제품입니다.
이어지겠 오. 애정이 아니라 애증이네요.
애증, 애증하는 제품입니다.
아. 애증 좋은 점과 아쉬운 점 하나씩만 열심히 주실래요?
좋은 점은 일단 정말 설치가 간편해요.
음.
간편하고 생각보다 내부가 진짜 넓거든요.
네.
사이즈가 2인이서 쓰기에 진짜 널널한 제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면 텐트잖아요.
그렇죠. 네.
결로가 없습니다.
음.
너무 통기성도 좋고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위에 뭔가가 씌워지지 않으면은 방수가 되지 않는다는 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그렇죠. 어저께 요 텐트만 그냥 사용을 하셨는데 춥지는 않으셨나요?
네. 어, 괜찮습니다. 뭐 특성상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도 안으로 바람이 막 들이친다거나 이러지도 않고 면 텐트다 보니까 또 안에가 되게 포근합니다. 그냥 이너만 있는 제품인데도 상당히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음, 어, 요 제품은 어디 건가요?
네, 이 제품은 이제 온유라이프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온유라이프에서 만든 어, 사이버독 쉐이드입니다. 네, 이제 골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다른 이런 랜턴 사용하시면 됩니다.
와, 이렇게 또 쉐이드가.
네, 심지어 이게 야광이에요.
아, 진짜요?
예, 이게 밤에 보면은 불 끄고 딱 보면은 색상 이쁘게 야광으로 나옵니다.
음, 음, 아, 요것도 너무 귀여운데요?
아, 이건 사실 그 카즈미 제품인데 이제 수납 박스로 사용하게끔 나온 건데 사실 뭐 그냥 조미료통으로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랜턴 가방으로 사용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사용성이 되게 좋습니다.
이거는? 네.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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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이즈도 여러 가지라서 이렇게 고리도 있고.
음, 음. 어, 전기장판만 하고 이나 이런 건 따로 안 쓰신 거죠, 그러면?
네. 아, 뭐 지금 전기장판만 깔려 있습니다.
어, 침낭은 어떤 제품 사용했어요?
전기장판 깔려 있고 침낭 하나 딱 썼는데 어, 코지모의 제품 사실 제가 광고하고 있는 거지만 코지모의 제품 침낭 사, 사용하고 있는데 가격 대비 진짜 괜찮거든요.
네. 네. 몇 짜리야?
일단 사이즈는 성인 사이즈로 해서 어, 제품이 여러 가지 있어요. 제 리뷰 보시면 되는데 코지모에서 나온 제품인데 가격은 10만 원대 초반이에요.
최근에 나온 그 1600짜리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아.
구스 1600g 들어가 있는 1600 제품이고요. 아, 진짜 좋아요. 가격이 일단 10만 원 초반입니다.
그만해. 자, 다음은 준파이브님 solo camping 세팅이에요. 뭐 지금 비가 와서 다 들여놓고 막 다 집어넣고 했는데 간단하게 이렇게 지금 막아놨네요. 뭐야, 텐트는 뭔가요?
어, 노르딕 크로스의 이클립스 300이고요.
이클립스 300. 그럼 3m인가 봐요, 이게.
예. 예, 3m에 230에 170.
어. 3m 230에 170. 와, 그럼 상당히 큰데요. 이거 솔로 camping 하시기에 너무 큰 거 아닙니까?
예.
4인 가족도 가능한데, 이 정도면?
어, 그렇죠. 예, 사, 4인 기준으로 쓰는 건데, 비 오고 그러면 안쪽으로 또 들어놓고 해야 되니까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그러면 이렇게 크면 추울 수도 있는데 지금 뭐 관이 좀 나와 있거든요? 뭐가, 뭐가 들어있나요, 여기?
아, 저는 난방이 아니고 에어컨으로 지금 제습으로 사용하려고 에어컨 돌려놓고 있고요.
예. 아, 지금은 에어컨 돌려놨고, 아, 좀 약간 습도가 좀 높아질 수 있으니, 아, 그렇게 되어 있고, 밤에는 혹시 난방 어떻게 하셨어요?
예, 예. 어, 난방은 따로 안 하고 안에 전기장판 그거 하나로 쓰고 있습니다.
음, 전기장판만 해놓고, 침낭이나 뭐 이불은 어떻게 했어요?
예.
그러면?
침낭은 약간 살짝 두꺼운 감 있는 거 그거 하나 쓰고 이제 야전 침대 그거 쓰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아, 여기다 야전 침대 깔았어요?
예, 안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아. 이거 에어컨은 어디 거예요?
이거는 신일의 에어컨이고요.
아, 신일 거.
예. 앞에 저기 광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다이 해가지고 바꾼 거고요.
음. 음, 야.
야전 침대는 캠빌의 2m 10짜리 거 와이드 침대입니다.
와, 와, 이렇게 깔았구나.
예.
보통은 이렇게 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깔아서 이게 진짜 큰 텐트구나, 이게.
예.
와.
저도 처음에는 가로로 이렇게 썼었는데 짐을 놓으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 세팅해 봤습니다.
예. 음, 음, 그 침낭도 거의 삼계절 침낭 정도로, 어, 예, 봄, 가을용으로, 뭐 여름까지는 좀 힘들 것 같고, 봄, 가을용으로 사용 가능한 그런 침낭 하나로 해서 전기장판만 놓고 자니까 괜찮게 주무셨다고 합니다.
예. 삼계절 그 아버 침낭입니다, 저게. 예. 예. 예.
남자분들은 사실 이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같은 시즌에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준파이브님 1인 세팅이었습니다. 환절기다 보니까 약간 개개인의 스타일과 개개인의 추위를 타는 정도 이런 것들을 보고 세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온풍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냥 전기장판만으로도 주무시는 게- 분이 계시고 때에 따라서는 누구는 딱 적당했고 또 누구는 너무 더웠다기도 하고 그래서 각자의 스타일에 맞춘 그런 온풍기라든지 전기 히터라든지 어, 전기장판이라든지 그렇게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짠캠핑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 가장 빨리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짠캠핑 텐들이 여기까지 마치고요. 짠캠핑은 다음 영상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 짜방.
행복을 담아 짠짠짠짠짠 camping camping 함께라서 좋아.
짠짠 요리를 하고 짠짠 별빛을 보고.